안녕하세요. 다현 가드닝입니다. 오늘은 집에 오니까 어머님께서 생강을 이렇게 사서 딱 씻어서 다듬어서 이렇게 평강도 만드시고 또 건강 말리는 생강도 만드시고 다양한 생강을 이용하고 계시는데 집에서 딴 대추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강 대추청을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생강은 정말 너무 다양한 효능이 있어서 다 일일이 얘기할 수는 없고, 저희는 집에서 겨울 동안 몸을 따뜻하게 하고 특히 위장에 이 생강이 좋다고 해서 오늘은 이 생강차를 마시면서 위장이 좋아지게 할 수 있는 간단한 수련법을 안내하겠습니다. 시간 졸였더니 약간 걸쭉해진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지금 열탕 소독한 병에 담겠습니다. 생강과 대추를 2kg씩 4kg 넣었으니까 흑설탕을 4kg 정도 넣어서 졸여서 해야 하는데 저는 조금 적게 넣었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농도가 묽어요. 그 대신 드실 때 이렇게 꿀을 탈 수 있도록 해서 드시도록 만들었습니다. 상당히 어머님께서 만족해 하시면서 입맛이 까다로우셔서 잘 안 드시는데 요거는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시네요. 네, 생강의 효능 중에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냉기를 빼는데 탁월해서 한의원에서는 우리 몸의 냉증이나 식적이 뭐냐면 배에 있는 이제 덩어리들이에요. 차고 찬 덩어리들이에요. 식적이 있어서 소화가 잘 안 되고 복부 팽만감이 있는 분들한테 생강을 많이 처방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위장이 안 좋아서 오랫동안 고생을 했는데요. 제가 만성 위장장애를 치료한 간단한 힐링법을 하나 소개할게요. 첫 번째는 지금 여러분들이 영상에 보고 있는 것처럼 배꼽 힐링기라고 하는 힐링법인데요. TV를 보시면서 간단히 배꼽 부분을 펌핑하시거나 중완이라고 하면 명치와 배꼽 중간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펌핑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눌러주시면 한 1분에서 3분간 정도 해주시면 좋고요. 중완과 배꼽은 우리 몸의 뇌와 장기 전체와 연결된 중요한 부위라서 몸을 따뜻하게 하는 생강 대추차를 마시고 나서 이렇게 펌핑을 해주시면 몸이 훨씬 더 빨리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위장 명치 부분을 가볍게 손으로 두드려 주시는 겁니다. 주먹을 쥐고 이렇게 후 내쉬면서 두드려 주십니다. 조금 두드리시다 보면 아픈 부위가 있어요. 그 부분에 집중해서 두드려서 그 부분이 아프지 않을 때까지 두드려 주시다 보면 그 부분이 점점 점점 편안해지십니다. 이것도 1분에서 3분 정도 본인 몸에 집중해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방법은 누워서 하는 방법인데요. 주무시기 전에 하시면 좋습니다. 따뜻한 대추 생강차를 한 잔 드시고 누워서 배꼽 주변을 시계 방향으로 눌러보시는 거예요. 배꼽 위에 부분을 12시 방향이라 하고 배꼽 아래 방향을 6시 방향이라 생각을 하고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이렇게 쭉 12시까지 눌러보다 보면 아픈 부위가 있어요. 그 부위를 찾아낸 다음에 그 부위를 지그시 눌러줍니다. 누른 다음에 10가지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10번째 탁 놓아주면 그 부분에 피가 쏠리면서 순환이 안 되던 부위가 점점 순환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3번 정도 합니다. 본인이 제일 아픈 부위를 3번 정도. 그렇게 하면 그 부분이 풀어지면서 내가 방귀가 나오거나 트림이 나오기도 하고 또 배꼽을 힐링하는데 하품이 나오면서 쭉 릴렉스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훨씬 더 몸 전체가 이완이 된 상태로 깊은 숙면을 취하실 수가 있으세요. 오늘은 11월의 첫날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요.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하는 만병통치약 생강대추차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 몸을 따뜻하게 관리하는 힐링법 3가지도 배워보았습니다. 자기 몸을 사랑하시는 만큼 두드리고 펌핑하시고 또 숙면 취하시면서 면역력 올리시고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